오케이. 비트를 스펙트라는 매일 나와. On the run, on the run. 오, 만장일치. 빰빰 하이 하이 하이. 갑시다. <clears throat> 아, 오랜만이라 손 하나도 안 풀었는데. 가자 가자. 아, 이거구나. 아이고, 벌써 누가 맞아요. 아, 이거구나. 뜨아! 어, 벌써 죽어요? 뚜뚜뚜뚜뚜뚜뚜. 어? 이거 내 기억으로는 이제 곧 있으면 위로 올라가야 할 텐데? 가운데에 뭔가 방해물이 올 텐데? 이거다, 이거, 이거, 이거. 아씨, 못 살린다. 저거 못 살린다. 나 지금 오랜만에 와가지고 다른 사람을 볼 겨를이 없어. 와, 저분이 다 살려주신다. 어? 오케이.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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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까지 데미지 입었어. 괜히 살리러 갔어. 나만 남았어? 왼쪽. 어, 미친! 제발 죽으면 안 돼, 이거 진짜. 뜨! 와, 깼다! <laughs> 오케이. 어, 나 혼자 A랭크. 다음 노래. 모탈 컴뱃. Into the Zone. 모탈 컴뱃 각? 모탈 컴뱃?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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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<laughs> 이거 S로 깨본 적이 없는데. 이거는 역시 왼쪽 위로 올라가야죠. 오, 뭐야? 아, 맞다. 이거 하드코어지? 아, 하드코어라서 왼쪽 위에 못 있는구나.
이 노래 하드코어 버전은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, 제가? 모탈 컴뱃. 아, shit! 벌써 맞았어. 아! Oh my god! No, I'm dead! <laughs> 오케이, 살려주셨다. Oh my god, why did you die? 아, shit! 다 죽었다! Oh my god. Oh my god. <laughs> 이 노래 너무 에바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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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! <laughs> 다 죽었어! 뭐야, 노란 분 어떻게 피하고 있는 거야? <laughs> 살려줘, 아, 못 살려주시네? 뭐야, 아, 체크포인트라서 살았, 아, 예씨, 벌써 데미지 입었어. 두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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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둔. Oh my god, everyone died! 아, 살렸다! 아! 아! No! <laughs> 또 죽었어. 아야, 이씨, 또 데미지 입었어. 스콜피온. Subs what? 자! 자! 아이, 뭐야? 뭐에 맞은 거야? 못 살려주시나? 오케이, 오케이. 이해해요. 이거 너무 어려워. 뭐야, 그걸 왜 맞아요? 아니, 마지막에 그것만 피하셨으면 끝이었잖아요. 뭐야? 약간 막, 우와, 내가 해냈어! 이러고 계셨나? <laughs> 아니, 뭐, 그럼 일 단계부터 다시 시작이에요? 띠용이네? 어떤 거 하지? 이렇게 합시다. 이 대 이. 이 대 이로 해서 랜덤으로 뽑히게. 엥? 뭐야? 쿨프렌즈로 가네? 저 이 노래 잘 몰라요. 시르바 하운드? 오! 아, 이거구나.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. 아, 이거! 그 막 무슨 십자로 막 계속 나오는 거. 둥, 꽝, 으아, 으아, 짜, 따! 오, 예, 살았다. 따! 오, 오케이. 아! 오, 안 맞았어.
이제 톱니. 아! 이거 어떻게 피하는지 패턴을 모르겠어. 아니, <laughs> 나 왜 죽어? 와, 노란 분 개 잘하셔. 어, 나 살아났다. 어, 나 죽었다. <laughs> 살려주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오우, 쉣. 살려드릴, 살렸다. 와, 노란 분 진짜 잘하신다. 아니, 아, 못 살린다, 저거. 아! 아! 뭐 어떻게 피하는 거야, 방금 그건? 엥? 뭐 저분 어떻게 피하는 거야? 제 핑 때문에 정확하게는 안 보이는데 뭔가 말도 안 되는 무빙을 하고 계셔. 체크포인트. 오케이, 살아났다. 빰빰빰빰빰 No! 딴딴딴. 살았다. 하. 하. 하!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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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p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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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 No! 오늘따라 왜 이렇게 게임이 어렵지? 오케이. 여기서만 안 맞아도 다음에 버틸 수 있어. 아. 오케이, 오케이. 그냥 지나가고. 왼쪽에서 오른쪽. 살렸다, 내가. 아! 이거 이제 끝까지 안 오고 끝나죠? 오케이. 이분 왜 죽었어? 끝났어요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오늘따라 왜 이렇게 게임이 어렵냐? 아. 와, B랭크야, 저분. 팔만 점. 자, 비트 선택. 비트의 몸을 Into the zone. First Crush. 보스 파이트 노래 좋지 않나? 아, First Crush. 나 이 노래 모르는데. 근데 작곡가분은 익숙한데? 세브리펄스? 왜 처음 보는 거 같지? 스토리 모드에 없던 노래는 확실해요. 오. 아! 나 집중 안 하죠?
약간 근데 좀 정신사납게 해놓긴 했다. 집중 못하게 해놓긴 했다. 아! 어떻게 저 조그만 걸 막고 있지? 와, 미친! 아니, 너무 집중, 집중을 못하겠어. 오케이, 살려주셨다. 감사합니다. 이건 뭐예요? 나 노란 분 쫓아갈래. 노란 분이 위치 선정 잘하시는 것 같아. 저 님 쫓아갈래요. 아, 나 님 쫓아가고 싶어요. 우와, 이게 뭐야? 왠지 오른쪽에 있으면 다음 패턴에 유리할 것만 같은 그런 느낌? 저 거기 있을래요. 왜 구석으로 올라가실까? 오, 오케이, 오케이. 이래서 올라가셨군. <laughs> 세 명 다 오른쪽에 밀집돼 있어. 어, 노래 좋다. 근데 처음 듣는 건데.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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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움직여? 왜 움직여? 깜짝이야. 아! 어, 살았다. 뭐야, 나 왜 죽었어? 어, 살았네? 아, 살려주신 거구나. 아니, 어떻게 저게 하필 위에서 나오니? 뚠. 우와, my goodness. 오, 아! 야, 어떻게 저 조그만 걸 막고 있냐? 나 죽었어. <laughs> Game over. 어머, 뭐야, 노란 분 죽으셨어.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. 더 이상 안 맞으면 돼. 깨셨어. 와! 좋아, 이제 보스전인가? 제발 보스전 그 뭐냐, Annihilate 그거 안 나왔으면 좋겠다. 맨날 그것만 나와. 보스전 빠바바밤. 제발. 어, 어, 뭐야 이거? 아, 아 이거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보스전인데? 노래가 제 취향이 아니어가지고 어쩔 수 없죠. 이건 그냥 피지컬로 피해야 한다. 둥, 위, 위, 위. 와, 얼굴이 두 개야. 으, 으아, 위치가 안 좋아. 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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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. 아우, 씨, 저걸 맞네? 저거 밑에서 돌아다니는 것도 맞는구나. 와호호, 뭘까요? 하드코어라 확실히 뭔가 복잡한 게 많네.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빰! 와, 이걸 다 피했어. 이건 운빨이었다 방금.
우와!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빵! 으아, 파랑분! 살려주셨어요? 살려드렸어요? 시작한다. 아! Shit, I got it. 뚜뚜루뚜뚠뚠. Oh my god, who's died? 뭐야, 노란분 죽으신 거야? 뭐야, 깼어? 오, I did great. 빠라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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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밤. 오, 깼네 이걸? <laughs> 나 A등급이야. 개쩌네. 아, 뭐 여기에서 한 사이클 더 돌리는 건 좀 그렇고 재밌긴 한데 다음번에 합시다. Roll the outro. 퓨!